버리네.
헬기 오자는 사람 누구였죠? 나이스합니다. 내가 위에 할게.
예.
<clears throat> 스택 감을게요.
어.
자리 못 잡았어. 들어와봐, 들어와봐, 들어와봐.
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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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 이거 다이브라서, 다이브라서 빼면서
뺐다.
아, 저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해야 돼. 그죠?
왼쪽으로 뺄게요.
얘네 아까 그 원샷이야.
이거 괜찮아요?
네.
괜찮아요? 뭐야, 이거 반각 썼어요, 처음에?
아, 방금 쓴, 쓴 것 같아요.
그지?
방금 긁었어요. 얘 턴 빠짐.
야, 야, 이거, 이거 봐봐. 이거 대박이다.
콜동님 저 못 가요, 거기.
예. 나 괜찮, 괜찮아.
스택 감을게요, 콜동님. 스택. 천님, 이번 천우님. 감주. 풀어줄게요.
굿. 똥이다, 이 새끼들아. <laughs> 뭐야?